안녕하세요. 초보 블로거 두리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애드센스 승인 후 처음 한 달 수익을 영상, 예, 인증하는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예, 생각보다 시청자분들이 꾸준히 봐주시고 계세요. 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정말 허접한 영상이거든요. 이제 영상이라고 할 것도 없이 티스토리 화면 띄워놓고 그냥 저 혼자 떠드는 영상이었는데요. 조회수가 벌써 칠백을 넘었습니다. 지금도 꾸준히 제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구독자도 여덟 분이나 더 늘었습니다. 예, 그래서 시청해 주신 분들과 구독해 주신 분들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 나서 이제 몇몇 분들은 음, 제 티스토리에 방문을 해 주시는데요. 어, 티스토리, 어, 예, 여기 보면 오늘까지 합쳐서 유튜브에서 그 제 스토리로 방문해 주신 분들이 약 팔십 분 정도 됩니다. 어, 보러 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예, 여기 보이는 기타 에스엔에스 부분이 유튜브에서 넘어온 유저들, 여-, 유저분들이신데요. 제 유입 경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입 경로를 보면 음, 여기 보이는 유튜브 유알엘이 제 스토리를 유튜브에서 보고서는 방문해 주신 분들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블로그나 유튜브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돈이 되지 않는 티스토리하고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성공한 사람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성공을 하려면 자신을 알려야 한다고들 얘기하는데요. 네, 그래서 저도 저를 알리는 작업을 실행에 옮겨 봤습니다. 뭐 그런데 이제 무조건 혹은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확신은 하지 않습니다. 뭐 제가 나이도 많고 약간 실패의 아이콘이라고 할 만큼 지금까지 이제 실패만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공의 확신보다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에서의 성장에 중점을 둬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만들던 글을 쓰던 사람들과 소통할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 이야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의 크기만 다를 뿐이지 그 이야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끈질기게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팔월 지금까지 애드센스 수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칠월 첫 달에는 애드센스 수익이 사 점 오오 달러 발생을 했는데요. 이제 팔월에 들어서면서 오 일 동안 삼 점 삼사 달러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정말 큰 발전을 했고요. 어, 이렇게 계속 갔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유지가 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이렇게 수익이 발생되고 있는 것에, 어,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